여러분, 오이 자주 드시죠? 그런데 그냥 먹으면 사실 별 효과가 없습니다. 근육이 살아나고 노화까지 늦추는 오이 섭취법. 그 핵심은 이것과 함께 먹는 데 있습니다. 대체 뭐랑 먹어야 할까요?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이라 여름철 갈증 해소에 탁월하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유명하죠. 하지만 진짜 주목해야 할 건 항산화 물질과 해독 성분입니다. 특히 오이에 풍부한 쿠쿠르비타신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근육 소모를 예방해줍니다. 하지만 오이엔 단백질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근육을 지키려면 꼭 이것을 같이 드셔야 합니다. 바로 올리브오일입니다. 올리브오일은 지방 흡수를 돕고 지용성 항산화 성분의 흡수를 극대화합니다. 또한 올리브오일 속 올레산은 근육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성분이죠. 간단하게 드시려면 이렇게 해보세요. 오이를 얇게 썬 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몇 방울, 레몬즙 살짝, 소금 한 꼬집. 원하신다면 견과류나 삶은 달걀과 함께 단백질, 지방, 수분, 비타민 조합 완성. 오이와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식품은? 삶은 달걀, 닭가슴살, 두부, 아보카도, 호두, 아몬드 같은 견과류. 단백질과 건강지방이 풍부한 식품이죠. 반대로 오이와 함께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. 오이 고단백 쉐이크, 우유 단백질 파우더. 오이의 비타민씨 분해 효소가 단백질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. 오이 탄산음료, 인스턴트 식품. 전해질 균형 무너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하루 한 끼 오이에 올리브오일 몇 방울이면 근육은 지키고 몸속 노폐물은 빠지고 몸은 가벼워집니다. 오늘부터 꼭 실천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근육 지켜드립니다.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쉽고 확실한 방법 계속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